너의 모습 그대로, 너의 모습 그대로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진짜 대박.
너의 마음 그대로, 너의 마음 그대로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오늘은 레전더리 멧돼지들 졸업식.
귀여워! 내재현 여기 봐봐. 아, 너무 예쁘다. 여러분, 제 친구들이에요. 너무 예쁘죠? 너 언제 졸업해?
근데 갑자기 이 년 뒤야.
이 년 뒤에 졸업해요, 저희는. <laughs> 저희는 아직 멀었어요.
한참 남았다. 그거 아니야?
그치?
저희가 줬어요.
아, 이거 아닌데. 아, 승현이 자랑해줘, 그거. <laughs> 너무 잘 가, 가지마, 행복해, 떠나지마.
가지마, 행복해, 떠나지 마.
우린 틀렸어, 먼저 가. 저희는 휴학했거든요. 야, 너 졸업 언제?
나 내년.
야, 나 내후년이야.
너 내후년이야? 왜?
야, 나, 나 이 학기 교환학생 가.
진짜?
어!
이번에?
어! 저는 졸업식 이 차전. 이거는 친구. 이대 졸업식. 안녕.
너 진짜 대박.
야, 너 진짜 떴다.
바닥에 나와요, 바닥에. 어때요? 바닥에? 네. 있는 걸 찍는 게 요즘 유행이래.
어.
When it feels like the dark lingers longer than the night, when the shadows feel like giants, are you chasing me down?
오, 멋있는데.
Tell me, where could I run from your light? Where could I hide?
내 건 물감이 잘 안 나오는데?
And within your precious thoughts, there's no hiding from your love.
오.
Highs and lows, Lord, you're with me either way it goes. Should I rise or should I fall?
연예인.
From 연예인주의.
아, 야, 연예인한테 편지 받고 이게 참 복된 군인의 삶이다, 그죠?
감동이지? 어때? 이제 마음이 좀 괜찮아졌어?
아, 비율이 딱
아, 주콩이들 제가 종아가 이제 다시 복귀를 해서 얘 생일 선물로 편지를 줬는데 얘가 표정이 감동을 안 받은 얼음장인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유를 봤는데 얘가 엠비티아이 T래요.
구십일 퍼센트.
봐봐.
티 구십일 퍼센트.
검사해야지. 아, 인정. 아, 인정. 이름 봐줄게.
약간 분리하듯이.
튀김 마늘하고 구운 파인애플 준비해드렸고.
나는 지금 이만큼 썼고요. 얘는 아직 새삥이에요. 휴가 나올 때 가지고 나와 너. <laughs> 알았지? 잘 써야 돼. 여러분, 지연이가 제가 알람 써보라고 했는데 이미
개웃겨. 선물, 선물 가졌거든. 근데 하여튼 내일 막 가야 돼서 막, <gasps> 막 생일, 생일 챙겨줘야 돼.
야,
쿠팡 주문해야 되지.
야 나보다 심한 애 처음 봐.
돈도, 돈도 보내줘야 되지.
쭈콩이들, 지금 집으로 뭐가 왔는지 알아요? 제가 주말에 잃어버렸던 지갑이 왔어요. 에바예요. 이걸 찾다니. 아니 제가 와 진짜 우리나라 너무 천사 아닌가요? 아니 와 진짜 쭈콩이들 정말 세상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또 제가 정말 이 지갑을 잃어버리면서 너무 속상했던 게 제가 요즘 꽂힌 카페가 있는데 거기 쿠폰을 지금 이렇게 봐봐요. 일곱 개를 모았는데 세 개만 더 모으면 되는데 이거를 잃어버린 거예요. 이게 너무 <laughs> 아까운 거예요. 지갑은 한 이거 삼 년 쓴 거라 그냥 아유 이참에 바꾸자 했는데 진짜 너무너무 감사한 하루예요 지금. 하지만 정말 정말 감사하고 이 영상을 보는 쭈콩이들도 행운 넘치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는 마음입니다. I love you. 쭈콩이들 저는 방금 일했습니다. 일했어요. <laughs> 이번에 제가 릴스 이제 그 일 분짜리로 광고하는 건데 음, 이 나스 제품 지금 이걸로 메이크업 한 건데 너무 예쁘죠? 여기 머리도 이렇게 땄는데 노랑이 꽃, 하양이 꽃, 노랑이 꽃 이렇게 있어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쭈콩이들 저 여기 도배가 됐어요. 이쪽 지금 이렇게 도배가 돼 있어요. 원래 줄무늬였잖아요. 하얗게 이렇게 보여줄까요? 원래 요즘 리본 다는 게 유행이잖아요. 근데 뭔가 리본 말고 딴 건 없을까? 했는데 드라이 플라워가 있더라고요. 근데 저 촬영 거의 세네 시간 했다요? 일 분짜리 영상 만드는데 세네 시간이 걸렸어요. 그래서 허리가 좀 아파요. 그래도 너무 재밌습니다. 음, 또 없나? 왜냐면 이 꽃은 제가 다시 쓸 거거든요. 금요일날 행사가 하나 있거든요. 근데 행사가 약간 꽃, 꽃 느낌 나는 그런 행사 같아요. 그래서 저걸 하여튼 화이팅! 화이팅! I love you!
희귀한 경험이라서 기록하고 싶어. 어.
뭔가 진짜 항상 챙겨주시고 이런 게 너무 감사해서 아, 전역하고도 뭔가 다니고 싶어요.
응. 응. 오! 쭈콩이들 저희 여섯 시 오십 분에 나와서 지금 상경이네 교회 가는 중이에요.
그래, 근데 진짜 이거 민간인이 경험하기 힘든 그런 교회라니까.
그래, 맞아. 신기한 경험이지. 그리고 난 약간 미라클 모닝 한 게 되게 뿌듯하다, 지금?
야, 맞아. 근데 진짜 일찍 일어나면 하루가 길어.
어. 어. 나오니까 좋네요. 나 그래서 오늘 이후로 내일부터 일곱 시에 일어나야겠다.
거짓말 치지 마.
<laughs> 그럼 이제 오늘 오오티디.
이국지. 내가 맨날 이제 나오면 이쪽에서 먹거든.
어디?
근데 이
여기? 이렇게. 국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약간 착한 아이들.
맞아, 엄청 착. 음.
괜찮아?
음. 음. 너무 맛있다. 어, 우와, 감사합니다.
목사님 설교가 좀 졸릴 수 있거든.
응. 우와.
<laughs> 근데 이제 남편이 군인이셔가지고 두 분이
음.
박수 안 타고 경쟁력 해줄래?
성가대.
화장실 가자.
아니,
성가대 사람들 잘하지.
진짜 잘하더라.
진짜 다 멋있어 사람.
깜짝 놀랐어. 갑자기 확 나왔잖아. 쭈콩이들 꿀떡이에요, 꿀떡. 책 읽어요. 콩이들 교회에서 받았어요.
Are you hurting and broken within? Overwhelmed by the weight of your sin? Jesus is calling. Have you come to the end of yourself? Do you thirst for a drink from the well? Jesus is calling.
Oh, come to the altar. The Father's arms are open.
야! 어휴.
쭈콩이들 이거 사람 음식이고 요거는 멍피자. 미야, 아 뺏진 않을게. 근데 잠깐만 그릇에다가 먹어 제발. 미, 아, 옳지, 옳지.
파스 좀 덜어줄까? 얘 너무 전투적으로 먹는 거 아니야?
피자 다, 너 그거 그냥 삼켰어? 그 딱딱한 거, 아, 여기구나. <laughs> 오해해서 미안. 음. 잘하네, 잘하네. 앞으로 가봐. 구름이랑 나란히. 아이고. 앞으로만 걸어봐. 아이고. 아이고, 잘 갔네. 귀여워. 제가 다니는 정형외과가 있는데 의사쌤이 진짜 웃기세요. 아, 이게 오리지널밖에 없지만 네.
그만. 네. 네. 자, 좋아요.
네. 세 개를 챙겨갈게요.
아, 네. 아니, 아니, 아니. 짝수. 음, 홀수는 정이 없어서 안 돼.
우와, 나다.
그래요. 어, 나야. 그래요.
<laughs> 상상도 못했죠?
맞아요. 유튜브 올려도 돼요. 뭐, 네.
네, 브이로그에 넣을게요.
어머나.
진짜 웃겨.
자, 네, 구독.
우와, 인증, 인증, 인증.
이야, 자, 구독. 자, 네, 자, 어, 좋아.
구독자 한 명 늘었습니다. 저희 목표를 책임져 주시고 계신.
알림. 네, 아, 화이팅. 아, 쭈콩이구나.
네.
아, 제가 또, 아, 인플루언서였구나. 아, 이거 참. 아유.
좀 이상해 보이지 않았어요?
네?
근데 좀?
예? 어, 아니요, 아니요. 아, 이상하면은, 이상하면은 제가 뭐지?
되게, 네. 네.
<clears throat> 이상하다, 이, 뭐, 젤리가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와, 이거 오늘 집에 가면서 제가 한번 정주행을 해볼게요.
진짜 웃겨. 네.
어우, 알려줘서 감사합니다. 이 모습으로 뵌 적이 한 번도 없어서.
웃기죠?
미안해요.
알고 보니 딴 사람.
네. 어쨌든 불편하면 좀 지속을 하시고, 뭐 하면, 그렇죠?
네. 네. 운동도 꾸준히 할게요.
네, 화이팅.
화이팅!
네. 네, 저도 오늘, 오늘부로 쭈콩이.
화이팅입니다! 네. 쌤 진짜 감사해요.
네, 네.
상경아, 너의 얘기를 해줘.
그러니까 이제 군대에서 어쨌든 많은 사람들이 있고 그 상황 속에서 이제 인간관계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항상 밥 먹을 때 식장 기도를 하는데 이제 하나님한테 제가 모든 사람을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고 이제 맨날 기도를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인간관계도 좋아지고 많이 나도 이제 스트레스를 많이 안 받고 약간 좀 이제 자유로워졌었어.
어. 응. 응. 음. 음. 음.
<laughs> 진짜 사랑하면은 그 사람 있잖아, 연예인 중에 그 누구지 걔?
음. 음. 음.
전 퇴폐미 있는 연예인인데 남자야 남자.
어, 한소희? 어, 어, 어. 빈지노?
그 배, 구교환.
아, 이던? 아, 구교환. 아, 완전, 완전 좋아해, 구교환.
아, 구교환도 그랬잖아. 구교환이 자기가 진짜 이제 싫어하면은 차라리 이제 더 사랑한다는 거.
응.
그 사람을 이제.
우와.
네, 진짜 맞는 것 같아.
진짜 맞는 것 같아. 근데 진짜로 사랑을 이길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지 않아?
음, 맞아.
진짜. 나를 위한 것이지 뭐.
그지? 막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하는 게 나를 위한 사랑이지만도 그 사람도 좋고.
응. 그치.
음, 맞아.
나도 좋고. 음.
사랑하도록 기도를 해. 사랑하게 할, 사랑하게 해달라고.
근데 지금 집 가는 길에 얘기를 했는데 상경이도 군대에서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하네요. 이것은 기록해두고 고이고이 간직하겠어. 안녕. 제가 이거 브이로그에 넣는다 했는데 얘가 뭐라는지 알아요? 어, 너 브이로그도 해?
미안.
야, 니도 몇 번 나왔어.
아, 근데 내가 유튜브를 안 본지 일 년이 넘었어. 어쩔
와, 대박이다. 나 책만 보거든요, 얘가. 아, 이거 소음공해 제가 영상 끌게요. 응.
Are you hurting and broken within? Overwhelmed by the weight of your sin? Jesus is calling. Have you come to the end of yourself? Do you thirst for a drink from the well? Jesus is calling. Oh, come to the altar. The Father's arms are open wide. Forgiveness was bought with the precious blood of Jesus Christ.